자, 일본이요. 일본이 미사일 부대를 추가 배치합니다. 센카쿠 인근에. 미중 갈등 와중에 압박 강화, 난세이 제도 미사일 거점 네 개로 대만 인근 요나구지 구니지마의 전자전 부대 이천이십삼 년까지 배치 검토. 여러분, 오키나와의 부대 증강하는 일본, 그러면서 이 미사일 부대를 오키나와에 배치한 자위대 미사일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중국 주장 이이지 보이세요? 일본 주장 이이지. 그러니까 중국이 여러분 황당한 나라입니다. 중국이 정말 저는 황당한 나라인데, 아니 중국하고 여기 일본, 이게 일본 소유 섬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중국하고 일본 사이에 이렇게 가운데 중간을 이렇게 긋는 게 여러분 상식이지. 중국은요 이렇게 우리가 인구도 많고 그러니까 여기까지야. 여러분? 아니 아무리 내가 일본이 싫다 어쩌고저쩌고 사람들 많아도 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중국이 우리나라 서해에서도 지금 이래. 서해에서도 우리나라가 변산반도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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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까지 지네들 이이지 그린다고. 이게 맞냐? 반일에 환장한 애들아, 이게 여기 중국 주장대로 이이지 긋는 게 맞아? 일본 게 훨씬 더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냐? 응. 자, 여기서 여기서 다시 지도를 보면서 얘기합시다. 지도를 보면서 얘기를 해야 돼. 자, 보면 여러분 일본 섬들이요. 일본 섬들이 이렇게 일본 섬들이 이렇게 쫙 해서 일본이 일본이 섬이 여기까지 여기 되기 때문에요. 일본이 여기다 미사일을 배치하면요, 여러분 중국은 이걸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일본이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중국은 이 바다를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기다 미사일을 쫙 설치를 하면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관련돼서 제가 아이엔에프 조약 뭐 기타 등에서 중거리, 중거리 미사일 협정 있잖아요. 중거리 미사일 협정을 미국이 탈퇴, 아이엔에프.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는 얘기지만, 음? 아이엠에프만 아니고요, 아이엔에프예요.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반복학습이 중요하니까요. 중거리 핵전력 조약이라고 있어요. Intermediate Range Nuclear Force Treaty, 아이엔에프, 중거리 핵전력 조약. 아메리카 합중국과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공화국 간의 중거리 및 단도리, 단거리 미사일 폐기 조약. 상대방 코앞에다가 미사일 배치하고 뿅 쏘면 서로 핵전쟁에 대한 우려가 너무 높아지니까 천구백팔십칠 년에 둘 다 중거리 미사일을 만들지 않겠다. 그런데 여기서 두 나라 사이의 조약이니까 누가 빠져있죠? 중국이 빠져있죠. 트럼프가 야 중국 너도 들어와 그랬어요. 근데 중국이 싫어요. 중국이 그때 중거리 미사일 이천 개 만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중국은 중거리 미사일 이천 개를 만들어서 여러분 중국이 미사일 이천 개를 만들어서 이게 이쪽에 이 해안가에다 배치하면 우리나라, 일본, 필리핀 이 일대까지 이만큼 사거리 이천 킬로미터짜리면 여러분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마우스 이렇게 지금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선을 긋는 거예요. 중국이. 중국이 이렇게 선을 긋는데, 그런데 중거리 미사일을 미국이 그래 그럼 우리도 이렇게 이스칸데르 미사일이라고 해서 러시아도 중거리 미사일 개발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그래 우리도 개발할래. 그리고 미국이 중거리 미사일을 개발을 한 다음에 어디다 배치를 하겠습니까? 이렇게 <laughs> 배치를 하는 거지. 미국하고 일본하고 같이 이렇게 미사일 이렇게 해서 어느 어느 쪽을 향해요? 이쪽을 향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사일 쏘려면 여러분 미사일 타겟 잡을 거 뭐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레이더 기지죠. 레이더 기지. 그러니까 사드는 레이더 기지 때문에 난리가 난 거라고. 방어 미사일 때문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이게 지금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일본 해양 영토 엄청 넓죠. 그리고 해양 영토 엄청 넓어서 일본이 지금 해군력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팍팍팍팍 미사일, 미사일을요 엄청나게 배치를 하고 있다. 이게 지금 첫 번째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이건 뭐 진짜 우리나라 신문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 건데 제가 얘기했었던 것 중에 하나 볼까요? 유럽 삼 강 인도 태평양 노린다. 영국, 프랑스, 독일 어, 군함이 연쇄 출항한다. 영국, 프랑스, 독일 군함도 인도 태평양 출항. 삼 개국 모두 관여 확대. 인도 태평양 미래 질서를 결정한다. 미 주도 대중 견제 동참. 중 유럽국들 결국 자기 길 쫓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와, 영국의 함대 이게 에프 삼십오 쫙 뜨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중국이 독일이 남중국해로 군함 파견, 이거 제가 얘기했었던 거지. 그리고 이 주, 군함 차견하는 거 어저께 보여드렸지만 중국의 일 대일로를 역순으로 이렇게 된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그러면 저런 거류항이나 이런 게 왜 중요하냐? 자, 보세요. 여러분 이런 게 거점이 왜 중요하냐면, 자, 여기다 이렇게 미사일을 이렇게 배치한다. 미사일을 배치하면 미사일이 무슨 전자적으로 자동으로 해야 돼요? 아니죠, 여러분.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럼 사람이, 사람이, 군대가, 미사일 부대가 사람이 군대가 주둔을 하면 여러분 뭐를 해줘야 됩니까? 보급을 해줘야 되죠. 보급을. 여러분 군대에 있어서 기본 개념인 보급, 보급품에서 여러분 우리가 일, 이, 삼, 사 종 이렇게 군대에서 일 종 개헌, 일, 삼 종 개헌, 이, 사 종 개헌 그랬잖아요. 기본적으로 생각하면요, 군대의 가장 중요한 보급품은, 주급 보급품은요, 먹는 거와, 먹는 거와 뭐야, 뭐예요, 여러분? 연료예요, 연료.
입는 거, 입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 입는 거 그리고 또 때로는 어 담배 보급이 정말 중요하지 뭐 이렇게 요새는 담배 보급 안 한다며. 아무튼 보급 담배 뭐 이렇게 이런 기호품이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먹는 거 식량과 유류 이 두 개의 보급이 정말 중요하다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 거기서 보면 그러면 보면요 간단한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섬들이 쭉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일본이 일본이 여러분 그 식량이나 그 여기서 이제 미사일 같은 경우엔 식량 보급이 중요하겠죠. 부대 배치를 유지하는 데서 이거 이게 어렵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돼 있는데 이걸 중국이 어떻게 끊어요? 중국이 이 섬을 고립시키려면 그 가운데 들어오면 미사일에 맞아 죽지. 그렇잖아요? 미사일에 맞아 죽죠. 근데 반면요, 중국 배들이요, 미국의 항 미국 중국의 항공모함이고 뭐고 간에 이렇게 이렇게 밖으로 돌라고 할 때, 아니 지금 벙커씨유하고 경유 뭐 이런 거를 지금 디젤 엔진 돌리는 항공모함이요. 작전 반경이 뭐 길어봐야 칠천 킬로미터라고 해봐야 삼천 킬로미터 왔다 가야 되는데, 그럼 중간중간에 연료 보급기지를 이렇게 다 진주 목걸이 전략에서 이렇게 만든다고 해도 얘네가 이 바다를, 이쪽 바다를 여러분 진출해서 장악한다는 게 말이 돼? 중국이 중국 바다, 바다로 진출해서 그 연료 보급선을 이렇게 쭉 확보를 해서 진주 목걸이 전략으로 간다라는 게, 그거를 이렇게 세계 국가들, 미국, 미국 그리고 유럽에 있는 국가들, 일본까지 다 여기 모두 함께 저지하겠다는데, 그럼 중국이 어떻게 해야 돼요? 중국이 남중국해 여기를 포기해야 돼. 남중국해 영해를 포기해야 되고, 중국이 여기다 이이지를 이따구로 긋고 이따구로 여기다 우리한테도 이렇게 긋는다고요. 그럼 포기를 해야 된다고요. 중국이 그걸, 근데 더 웃긴 거, 그거 포기하면 가혹 빠져서 나라 망한대. 미친, 진짜 얼탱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쟤들이 주장하는 게 너무, 보세요. 중국이 주, 주장하는 이이지 여기 한번 보시, 보시자고요. 우리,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중간지 이렇게 해서 북한이 주장하는 하양 경계선 쭉 따라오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독도 수역학에서 일본하고 이렇게 여기 이쪽에서도 갈등인데, 중국 좀 보세요. 중국이 이렇게 되면 중국은 이렇게 안으로 쭉 들어와 있어요. 그럼 중국은 우리하고 일본 사이에서 이거에서 독도라는 논쟁이 있잖아요. 근데 중국은 이 논쟁이 황당해요. 중간선을 긋자해서 니네 무슨 섬이 있어서 니네 뭐가 있어서 이걸 쭉 더 밀어 그러면 우리가 인구도 많고 쪽수가 많고 우리가 대국이니까 밀... 헐, 헐키.
헐퀴. 헐퀴라니까요? 좀 이게, 이게 실화임. 환장한다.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그 몇 가지 섬들이 있었잖아요. 그 이십억에 팔려나갈 뻔 서해 섬도 있었고, 그거 섬 먹었어 봐요. 그럼 쟤네들이 변산반도 앞, 앞까지까지 지네 영해라고 그었을 거야. 음. 지금 이 상황이 중국이 해양을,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해양법이나 기타 등등 만들었던 오래된 그 질서를 만들은 그 기본 원칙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니네가 정한 거지 우리한테 강요하지 마 그러는 거예요. 니네끼리 뭉쳐서 만든 질서니까 우리는 우리 질서. 그래서 니네 질서 뭐겠더니 청나라 때 제국 질서, 속국, 중, 중화와 속국 이런, 이런 개념으로 국제 질서를 짜려고 해. 미친 거지. 그걸 누가 인정해? 그러고서 그 오바마 때, 그 트럼프 앞에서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 우리, 우리가 지금 힘세졌으니까 다시 속국한, 이런, 그렇게까지는 얘기는 안 했지만, 속국한다까지 얘기는 안 했지만, 미국 대통령한테 한국은 우리 과거 우리의 속국이었어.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그것도 지금 패권에서 우리가 지금 지네가 중국이 태평양에 서태평양에 반을 자기네들 관할권으로 내놓으라는 그런 황당한 주장을 하면서 한국은 속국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빈정상한 얘기 아니야? 우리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유엔 탈퇴하고 주장. 그치, United Nation의 nation을 부정하는 얘기니까. 맞아, 나보다 똑똑하다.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걸, 이런 상황이라는 걸 우리가 주시해야 돼요. 그리고 이, 이 상황에서 뭐 박선원 얘기 나오고도 뭐하고 했을 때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중국은 현물 보내고 우리나라 보조금으로 엿바꿔 먹었다. 누가? 주사파들이. 중국이 보낸 태양광 패널, 배터리, 기타 등등을 우리나라 보조금으로 현금화시켰다니까요. 대한민국 주사파들이. 이거 중국, 지금 대한민국 주사파하고 중국하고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연결되는 거예요. 중국은 현물을 보내고 얘네들은 보조금을 바꿔먹고. 돈 많이 벌었지 중국 덕에. 그거 플러스 알파로 기타 등등 많은데 그런 디테일한 거 다 얘기하긴 그렇고, 일단 큰 틀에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 중국이 물건 보내고 우리나라 보조금으로 현금화시키고. 간단하죠. 이해하기 복잡한 건 우리 복잡한 건 싫잖아. 복잡한 얘기는 저도 안 할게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되게, 되게, 되게 재밌는 거 있어요. 또 하나 물어보자고요. 태양광, 그러니까 해양풍력 발전하면요. 해양, 해양풍력 가면 여러분 뭐가 돼야 될까요? 전기 케이블 깔아야죠. 일 킬로미터에 오백억 든대. 해양에다가, 바다에다가 해양풍력을 이렇게 해놓으면 그거 전기 쭉 끌어오는데 그 전선이요. 뭐 일 킬로미터당 오백억 든대요. 이야, 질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네. 근데 여기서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전선 판매, 전선 파는 데 있잖아요. 그거 전선을 어디서 먹었냐면, 어, 지금 대한전선 누가 먹었을까요? 대한전선은 호반이 먹, 먹었다며. 그 걔네들 중국, 중국 거도, 응? 중국도 있잖아요. 중국 전선 어쩌고 저쩌고 하도 뭐 쓸 수 있게 한다 하다가 그거에 대해서 말 많이 나오고 했었는데, 이 사업에서 이 풍력 관련돼서 돈 왕창 벌 예정인 이런 전선 사업에 호반그룹이 먹었대요. 대한전선을 호반, 호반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냥 아름다운 얘기들이에요. 뭐, 길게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일단 요 얘기도 여기까지.